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다예요. 제가 <laughs> 또 T1 영상으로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번에 굿즈 두 가지를 시키게 되어가지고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짜잔! 이 배지를 주문했어요. 골드 멤버십을 하면은 12월 달이었나 해서 10% 할인 쿠폰을 줬었어요. 배송비 아끼려고 저랑 예슬이랑 해서 같이 여러 개를 <laughs> 시켜서 저는 이거를 가졌고요. 두 번째로는 짠! 이거를 뜯을 거예요. 이거는 바로 그 유명한 KLEVV SD 카드인데요. 촬영하면서 보려고 뜯어보지도 않았어요. 여기에 이렇게 KLEVV 칸나라고 써있어요. 이제 이거를 뜯어볼 거예요. 여기 앞에 테이프가 붙어있는데 이걸 어떻게 이쁘게 뜯을 수 있을까? 아, 이렇게 안 뜯겼으면 좋겠어. 이쁘게 뜯겨야지. 아, 진짜로. 짠! 아, 뭐야. 여기 상자 안에 또 상자가 있네? 아, 뭐야. 이 틴 케이스 안에 다 들어있구나. 이거를 봉지를 제거하면은 KLEVV랑 T1 로고가 박혀있고요. 이거 좀 괜찮다. 내가 손톱을 다 깎아서 안 되나 보다. <laughs> 이거 한 번쯤 해보고 싶었어요. 이거를. 잠깐만. 됐다. 오! 마스킹 테이프랑 이 SD 카드. 헐, 창! 야, 김창동 왜 이렇게 잘생겼어? 뭐야, 포토 걔 고퀄은 창동이는 손톱도 이뻐. 어떡해. <laughs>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뜯어봐야겠지? 뜯어봐야겠죠? 뜯어볼게요. 뜯어볼게요. 지문 묻는 거 아니야? 아, 창동이가 제일 귀여워. 어떡해, 우리야. 핑크색도 잘 받네, 이 사람은. 어떻게, 무슨 일이야. 이 사람은 어떻게 핑크색도 이렇게 잘 받아? 와, 진짜 문제 있다. 문제 있어. 문제 있어. 제가 지금 방을 한 가지 새로운 걸로 꾸미려고 하거든요. 아직 계획 단계에 있어서 이렇다 저렇다 말은 좀 못하겠는데 배지판을 만들려고 해요. 제가 여행 다니면서 한 나라에서 한두 개씩은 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사용하고 싶은 거예요. 다시 고이 들어가시고요.
안 돼. 차라리 비닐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 우리 창동이. 아, 이거 뜯어볼까요, 이거? 이거 뭔가 인생 네컷처럼 길게 나와서 되게 이쁘다. 아, 이거는 매트한 재질이고 얘는 약간 광이 있는 재질이에요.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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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D 카드는 뭐 똑같은 SD 카드겠죠. SD 카드가 중요해? 이 굿즈가 중요하지? SD 카드 안 그래도 하나 사려고 그랬었는데. 뭐야, 만들어봐. 아, 이거 글씨 써. 아니, 무슨 포장을 이렇게 빡세게 해준대요? 아, 이거 다 들어있나 보다. 제가 이거는 하나하나 다 잘라서 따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 마스킹 테이프 모으는 곳이거든요. 뭐 이렇게 어디서 샀는지 하나하나 다 적었는데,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고양이 마스킹 테이프. 그거랑 이제 여기에 적어야겠죠? 현지 언니한테 받은 연필로 어디가 앞이니? 아, 이렇게 하나씩이구나. 오케이. 아, 너무 귀여워. 아, 뭐야, 이거 애들 대사 다 있는 게 아니었어? 그렇군. 짜란. 요런 식으로 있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아, 이 틴케이스가 진짜 마음에 든다. 이것도 여기 들어가면 되겠다. 얘는 뭐 뜯어보나 마나, 뜯어보나 마나한 그런 배지인 것 같고, 우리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